안녕하세요. 성건축 디자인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간은 수원 망포동에 위치한 동수원자이 사십 평 아파트입니다. 차분한 어두운 톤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네 식구 가족의 공간을 절제된 디테일과 편의성으로 완성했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이곳은 거실입니다. 한쪽에는 홈바를 두고 상부와 하부 모두 간접 조명을 매입해 은은한 분위기로 연출했습니다. 조명은 디밍 기능을 적용해 상황에 맞춰 밝기와 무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벽지는 디아망 제품을 사용해 부드러운 질감과 차분한 톤을 살렸고, 터닝 도어 앞에는 가림막 도어를 설치해 벽과 톤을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스위치는 전 구간 융스위치를 적용했고, 온도 조절기는 구글 네스트를 설치해 세련된 인터페이스와 스마트한 환경을 제어합니다. 넓은 창과 간결한 가구 배치로 여백의 미를 살리고 부드러운 색감과 소재 조합이 차분하고 편안한 거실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이곳은 단순하고 정돈된 구조로 배치한 주방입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줄이고 필요한 기능과 수납만 남겨 깔끔하고 효율적인 조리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상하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통일해 매끈한 면처럼 보이게 했고, 벽면과 상판은 다른 소재지만 톤을 맞춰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구성했습니다. 상부장 하단에는 간접 조명을 매입해 조리대에 은은한 빛을 더했고, 가전 수납장은 빌트인으로 마감해 군더더기 없이 완성했습니다. 맞은편에는 다이닝 테이블을 배치해 조리와 식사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동선을 만들었습니다. 이곳은 안방에 위치한 욕실입니다. 조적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을 분리해 물튀김을 최소화하고 개방감을 유지했습니다. 맞춤 제작한 배수구는 줄눈과 단차 없이 이어져 여백 없이 마감을 완성했습니다. 매립 거울장은 깔끔한 수납이 가능하고 하부 간접 조명은 은은한 빛으로 공간에 따뜻함을 더합니다.
이곳은 입구에 위치한 욕실입니다. 차분한 그레이톤 타일로 마감해 단정한 분위기를 만들었고 벽걸이형 세면대로 바닥 청소가 편리하며 시각적으로도 넓어 보입니다. 매립 거울장과 하부 간접 조명으로 디테일을 살렸고 욕조와 샤워부스는 유리 파티션으로 구분해 물튐을 최소화했습니다. 이곳은 현관입니다. 바닥 타일은 가로 시공으로 줄눈 오염을 줄였고 중문은 슬림 프레임의 패브릭 접합 유리를 사용해 빛은 부드럽게, 시선은 은은하게 차단했습니다. 신발장은 간접 조명과 일괄소등 스위치를 더해 편의성을 높였고 타일 턱은 충분히 빼서 신발을 신거나 꺼낼 때 더러운 바닥을 밟지 않도록 설계했습니다. 선건축 디자인은 단순히 예쁜 공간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흐름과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공간을 설계합니다. 이번 프로젝트 역시 보이지 않는 디테일까지 섬세하게 담아 삶의 배경이 되는 공간을 완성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